류진 한국경제인협회 회장은 이번 한미 관세 협상으로 불확실성이 제거돼 우리 기업인들이 성장 가능성이 회복됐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재계도 정부의 파트너로서 최선을 다하겠다 화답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대미 투자와 별개로 국내에서도 지속적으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고부가가치 산업을 육성할 수 있게 관련 투자를 지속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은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면서 발상을 전환해 미래 산업을 준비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실력 있고 젊은 창업인들을 키워내기 위해 담보대출보다 스타트업 투자가 늘어야 한다 제안했습니다. 기업인들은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개최되어 기업의 이익과 국익이 모두 지켜지길 희망한다 전했습니다. 또한 이번 미국 방문이 우리 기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촉진하고 우리 산업 경쟁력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 대통령은 실무 경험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한 기업인들의 현실적인 제안과 조언을 꼼꼼히 경청했습니다. 또한 이번 미국 방문에 동행하는 기업인들이 현장에서 실질적인 성과를 많이 만들어 달라 당부했습니다. 이상입니다.